봄이 씨가 탈북민 엠지 세대를 대표해서 캐주얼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북한에 있을 때도 그 춤을 배웠다고 했고 댄스 동아리를 <laughs> 하셨다고 하는데 춤을 그러면 잘 추시지 않나?
네. 아,
<laughs> 뭐, 뭐, 뭐 잘 추세요?
댄스 챌린지는 거의 다 똑같게 따라 하는데요. 제가 또 여기 나온다라고 해서 뭐 하나 준비했어요.
어? 어? <laughs> 어떻게 춤 한번 볼까요?
Yo, baila merengue, bachata, guaracha. Lo que más me gusta, mami, cuando tú te agachas. Yo, yo, yo soy tu papi, tú tienes que tenerlo. Y lo que yo te dé, tú tienes que cogerlo. Cógelo. Cómetelo todo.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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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잘한다. 끼가 그냥 넘쳐요. 끼 그 자체인 것 같은데 학교 다닐 때 뭐 대학교 때도 그렇고 인기가 많으셨을 것 같거든요.
어, 대학교 때는 공부하고 알바하느라 <laughs> 네.
네. 어, 씨씨 이런 거. 네.
제가 친구들보다 나이가 많다 보니까
대학 들어갔을 때가 나이가 몇 살이었어요?
그때가 스물네 살이었어서 애들을 챙기는 누나 역할을 했었어요.
그러네, 그랬겠다.
네.
이상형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차은우 대 유재석.
유재석.
오! 유재석 대 조세호.
유재석.
오! 왜요? <laughs>
저는 그렇게 바르고 정직하신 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존경스러운 사람이 좋아요.
어, 그러니까 내면이 좀 탄탄하고 따뜻하고 그런 분이 좋으신 거네요.
네, 맞아요. 유재석이라는 분은 되게 인격적으로 바로 섰기 때문에 지금까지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맞.
그래서 저는 그분의 그 인격을 닮고 싶고요.
네.
너무 좋아요. 유재석 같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유퀴즈에 나가고 싶어요. 유재석님 봐주세요.
전, 저 전화 주세요.
<laughs> 아, 요즘은 이렇게 한대요.
주세요.
네.
이렇게 해요.
옛날 사람들 이거고요. 요즘. <laughs>
전화 주세요. 지금 이제 직장생활 삼 년 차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은 혹시 뭐 고민은 없으세요?
되게 행복하게 사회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직장인으로서 제가 한번 체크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 거거든요.
네.
업무 관련 연락할 때 메신저로 대화하기, 전화하기.
전화가 저는 편해요.
오, 왜요?
메시지로 보내는 거는 제 감정 표현을 쓰기엔 한계가 있는데 전화로 하면은 내가 부탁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때 좀 더 애교스럽게 부탁을 해야 될 부분은 제 목소리로 감정 표현을 하고요.
응, 응, 응. 음, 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내용일 때는 카톡으로 하는 편이에요.
음. 부탁할 때는 전화.
네.
아닌 것 같은데요? 할 때는 <laughs> 메신저.
<laughs> 네.
아, 용도가 다른 거네요.
네.
이모티콘 사용하기. 텍스트로만 이야기하기.
아, 저 이모티콘 사용합니다. 이모티콘이 굉장히 많아요. 힘내요라는 이모티콘도 있고요.
아, 업무적으로 연관된 사람들한테도요?
네, 냉 하는 이모티콘이 있어요.
<laughs> 냉 <laughs> 그런 거 많이 써요.
내가 선호하는 답변 방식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로.
오, 근데 이거 약간 미묘한 그 뉘앙스 있잖아요. 뭔가 안 친하고 막 너무 상사야 이러면은 넵 하기에 너무 막 좀 그럴 때도 있잖아요.
네. 아, 안 친한 분한테는 좀 네, 알겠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있잖아요. 약간 막 느낌표 붙일까 말까.
네, 느낌표는 이제 딱 끝난 것 같은, 네, 알겠습니다 라고 끝난 것 같은 느낌이고, 물결표는 네, 알겠습니다 라고 좀 부드럽게 이어주는 것 같은 표현인 것 같아서 물결표를 많이 써요.
음. 아, 말을 딱 끊는 것 같은. 어, 부드러운 느낌? 음. 저 약간 느낌표 많이 쓰거든요.
아,
약간 뭐랄까, 파이팅 있는 느낌 있잖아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느낌표를 좀 쓰긴 써요. 착하지만 배울 게 하나도 없는 사수. 악마 같지만 배울 게 많은 사수.
저 악마 같지만 배울 게 많은 사수.
어, 진짜요?
네, 악마 같은 사람들한테 버텨낼 수 있거든요.
왜요? 오,
근데 착한데 배울 게 없으면 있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치, 맞아. 배울 게 하나도 없으면.
네.
음.
근데 저는 악마 같은 사람들을 잘 맞춰줘요.
진짜요?
네.
어떡해요?
저는 사회생활 하면서 딱 두 가지만 잘하면 모든 상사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응.
네, 알겠습니다랑 죄송합니다인 것 같아요.
응. 진짜 기본인데 지키기 사실 힘든 거예요, 되게.
네. 일, 이 년 살 때는 되게 죄송합니다 말 되게 많이 해요.
맞아, 맞아.
그때는 마음이 풀리게 좀 애교를 섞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줘요.
음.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또 뭔가를 저한테 부탁했을 때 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잘 해낼 수 있다라는 믿음을 줘야 돼요.
음. 음. 음.
두 가지만 잘하면 되게 사랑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기본이 어렵거든요.
네, 맞아요.
솔직히 막 진짜 막 내가 마음에서 우러나서 죄송하지 않아도 근데 죄송하다고 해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뭔가.
네. 네. 처음에 배울 때는 자존심을 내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 내 자존심을 내세워 봤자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때는 진짜 나는 낮은 자세로 밑에서 시작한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그 상대방도 그런 친구들한테 더 가르쳐주고 싶어 해 하시더라고요.
맞아. 음, 진짜 제가 상사여도 너무 이쁜 부하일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보미님이 개인적으로 또 관심사 같은 거 어떤 게 있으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저는 요즘 통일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관심 갖게 되신 계기가 있어요?
그 대한민국도 군사 독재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쵸, 있었죠.
네, 그때 되게 많은 청년들이 희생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신 거잖아요.
음. 음, 맞아.
우리는 나라에 빚졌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렇게 희생으로 얻어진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는 숟가락만 얹은 거잖아요.
음, 음.
솔직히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면 그 누구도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그걸 누가 이뤄줘요?
그쵸. 맞아요. 저희가 해야 돼요.
그래서 좀 더 탈북민 청년들이 건강한 생각으로 통일에 관심을 가져주고 그리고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도움을 받, 고자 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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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나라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서 있잖아요.
네.
그게 작은 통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쵸, 그쵸. 음.
네, 저는 항상 대학교 다니면서도 되게 나라에 감사한 게 많았고요.
음.
제가 이 나라에 하나도 해놓은 게 없고 되게 보탠 게 없는데 공부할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또 꿈을 이룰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이런 감사함은 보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감사함을 가지고 더 성장하게 되면 역사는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 <laughs> 지금 보미 씨가 열심히 살아가시고 또 디자이너로서 본인이 분발하고 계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 자체가 저는 통일에 가까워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저희 같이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하시죠.
아, 맞아요.
파이팅!
어, 마지막으로 삼행시로 끝내도 될까요?
오, 오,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저 준비한 건 아니고요.
네. 네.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정호영 엠씨님 이름으로 삼행시 해보고 싶어요.
네. 오, 어, 정,
정호영 엠씨님 매력 호주머니에 넣고 가도 될까요?
호. 경.
영원히 돌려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약간 설렐 뻔했어요. 남자친구, 남편도 안 해주는 걸 <laughs> 보미 씨가.